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일과시로 보는 사주 계묘일 무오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수가 재관을 가졌죠. 식신, 그러니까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까지 이렇게 갖고요. 신약합니다. 신약하고 무계 합화했죠. 그러니까 사주를 보니까 밑에가 오묘라 목화로 있어서 무계합화는 되죠. 이제 월에 뭐가 있냐 여기에 따라 무계합화를 극하는 이제 수가 있다면 이제 합화가 안 되죠. 합화가 이제 깨지는데, 그래서 이제 유식한 말로 합이 불하다 해서 안 되는데, 일단은 재관이 왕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신왕해야 부귀격입니다. 신약하면 이제 재다신약으로 변하는 거죠. 재다신약, 관다신약으로 변하는데, 일단은 합합격이 되려면 밑에가 목화로 쫙 돼 있어야 되거든요. 합합격도 귀한 사주입니다. 합합격이 되면 부귀죠. 이제 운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 차이가 많은데, 일단 신앙하면 부귀격이고 처덕도 있고요. 또 처덕으로 인해서 가문도 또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월이 진, 뭐 술, 축, 미 이렇게 토가 많으면 내가 아무래도 좀 신약해지잖아요. 거기다가 또 여름생이다 하면 완전 합합격이 안 되면은 오히려 재다신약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제 처가 현명치 않다, 또는 처를 내가 좀 두려워한다, 또 공초가 사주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잘 판단하시고, 원래 삼자식이를 하늘에서 뭐 정해줬는데, 두 자식은 효도한다, 이렇게 봐지고요. 또 이제 계묘일주가 원래 좀 이렇게 남자들은 내성적이고 조금 약간 묘한 성격이 좀 있습니다. 막 이렇게 밀어붙이고 뭐 카리스마 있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굴 때리거나 이런 사람도 못 됩니다. 등치가 커도 마음은 좀 약하더라고요. 자, 거기다가 사유축생이면 이제 뭐 그러니까 우리가 뱀띠, 닭띠, 소띠 사람이면 저 오화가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도화살이 되니까 나보다 나이 어린 여자를 좋아한다든지 말년에 여자를 이렇게 또 하나 새겨서 둔다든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잘 여러분이 보서 판단을 잘 내려서 인연이 오면 어느 정도에서 이렇게 선을 긋는 거. 그러니까 요새 말로 필연을 나쁘면 스쳐가는 인연으로 만드시는 것도 본인이 이걸 알아야 그 얘기가 되는 거지, 모르면 그냥 빠집니다. 여자한테 빠지면 당연히 돈은 이제 쫓아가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자라면 늙은 남자랑 살 수 있는 인연이고, 또 여기 보시면 묘가 있잖아요. 묘. 여기 이제 자식이죠. 여기가 이제 만약에 내가 미월생, 해월생 이라면 묘미, 해미 이제 목국이 되면 이 애가 많아지는 셈이잖아요. 거기다 이제 만약에 인, 묘, 월이 되면 당연히 이거 자식에 해당하니까, 이게 자식이 많은 상황은 내가 남의 애를 키워줘야 되니까 양자로도 받을 수 있고, 뭐 조카라든지 친구 애라든지 남의 또 불쌍한 애들 데려다가 키울 수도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남의 애를 또 키워주다 보면 내가 딴 데서 애 낳을 거라든지 두 번 또 이렇게 뭐 할 거를 때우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때우는 것도 하나의 운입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때우시면 그것도 또 덕이 돼서 돌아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또는 내가 만약에 이혼해서 돌싱이 됐다. 돌싱이 됐는데 어찌어찌 하루 놀았는데 애가 덜커덕 생겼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남의 애를 잘 키워주면 또 요게 또 액땜이 돼서 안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세상은 또 이런 식으로 또 요거 아니면 요걸로 때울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피하면 또 요게 또 걸려 들어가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여러분이 잘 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진월, 미월, 술월도 처녀 때 잉태할 수 있다. 왜? 묘진 목국하고요. 묘미 목국하고 묘술, 술, 미, 진이 뭐냐? 남자잖아요. 남자 만났더니 목국이 되니까, 합이 되고 목국되니까 처녀 때 원치 않은 임신도 할 수 있고 돌싱 때 원치 않은 임신도 할 수 있으니까 항상 남자 관계 할 때는 반드시 이걸 좀 염두에 두셔라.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장모와 동거도 가능한 사주고요. 또 여름생이면 묘가 극각사주니까 여름생 신약할 때, 신약하잖아요. 여름생이 오면 저게 신약하면 극각사도 잘 발동합니다. 그러니까 얼음판, 빙판길, 구덩이, 또 욕실, 화장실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다 미리 대처하시는 것도 사시는데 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